안녕하세요. 패턴 여왕입니다. 자, 오늘은 다이마루천으로 반폴라 티 만들 건데요. 점퍼 스커트 같은 거 안에 입으려고, 조끼 안에 입으려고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보통 시중에 파는 거는 이 이음선들이 밑단도 그렇고 이음선들이 특수 미싱으로 들어가겠죠. 그런데 우리는 특수 미싱이 아니잖아요. 그죠? 일반 본봉 미싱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앞에 단추분이 없어서 머리가 들어가는지 확인은 하셔야 돼요. 머리가 들어갈 정도로 천이 늘어나는지, 천이 늘어난다 하면 이제 실은 당연히 밑실은 날라리 실을 쓸 거예요. 그런데 날라리 실을 밑실을 쓰고 위실을 일반 실을 썼을 때 충분히 늘어나지는 않아요. 그것들을 감안해 가지고 작업은 해야 돼요. 그래야 특수 미싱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여기에 본천으로 시보리 했는데, 자, 이렇게 하는 이유도 어쩔 수 없이 접어 올려야 되는 부분에서는 접어 올리지만 안 그래도 되는 부분에서는 시보리를 하는 게 훨씬 더 봉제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요거는 늘어나는, 이쪽으로 많이 늘어나는 방향으로 작업을 하시고요. 저는 지금 현재 머리가 겨우 들어가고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걸 너무 크게 해버리면, 머리 들어가게 해버리면 나중에 목이 너무 헐렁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안 나올 수 있어요. 하시다가 자, 그래도 우리 한번 작업을 해봅니다. 자, 패턴은 패턴 여왕 002번의 원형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자, 들어갑니다. 저는 57 했어요. 길이를 57cm 길이 내시고요. 자, 이렇게 길이 내고 나면, 자, 천들이 엄청 잘 늘어나는 천이에요. 자, 보시면은, 자, 저는 지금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천이 많이 늘어나요. 그죠? 자, 목둘레도 이만큼은 늘어나요. 늘어나는데도 머리가 겨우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천들이 많이 늘어나는 천들이라는 거. 자, 저렇게 이제 내 몸에 좀 핏하게 맞게 하기 위해서는 가슴 부분만 맞습니다. 윗부분만 딱 맞고 밑으로는 조금 커요. 여기 1cm 줄여야 돼요. 원형 그대로 해버리면 할랑한 티셔츠가 되거든요. 자, 요거 위로도 1cm 올립니다. 그래서 여기 좀 다시 잡으시고요. 품선도 1cm 줄입니다. 자, 지금 제가 줄였는 게 품선 1cm 줄였고, 뒷품선 1cm 줄였고, 총 품 1cm 줄였고, 위로 1cm 올라갔고, 그리고 요 별표가 다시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어깨에서 1cm가 버려집니다. 전부 다 1cm씩 줄였으니까 어깨에서도 1cm가 안으로 들어가서 진동이 새로 그어집니다. 진동이 작게 새로 그려졌어요.
그려지고 허리 부분에서 1.5 들어가서 자, 여기에서는 요점 들어간 1cm죠. 자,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요. 목은 1.5 팠습니다. 자, 밑으로는 1cm 내려갔고요. 이렇게 해서 목을 파는데 폴라티 같은 경우에는 중심선을 너무 많이 파지는 않아요. 그래서 옆선을 조금 더 팝니다. 자, 이렇게 뒷판은 끝이 납니다. 앞쪽으로 오시면은요, 앞쪽에서도 길이 내놓으셔야 되죠. 길이 57까지 내놓으시고요. 앞처진 분 3cm 그대로 오시고요. 자, 품선 작아졌습니다. 그죠? 품선 작아지고 진동선 작아졌어요. 1cm가 안으로 들어갔고 위로 1cm가 올려져서 별표가 하나 새로 만들어지고요. 앞품선 1cm가 들어갔습니다. 1cm 들어가서 어깨 1cm 치고 진동선을 다시 그리죠. 이렇게 진동선을 다시 그렸습니다. 여기에서 1.5가 내려가면서 앞중심 쪽에서는 1.5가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목둘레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허리에서 허리선은 이 선이 같아요. 여기가 허리 라인이 되거든요. 1.5 안으로 들어오시고요. 옆선까지 내려가시고 이 선 위에 선이 마지막 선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2분의 1선 잡으셔가지고 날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은 끝이 났습니다. 앞판, 뒷판 끝이 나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재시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재시면 저는 항상 66 사이즈 하죠. 그죠? 여기가 22.5가 나오고요. 여기가 21이 나왔습니다. 암홀들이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소매는 55cm입니다. 55cm 잡으시고요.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소매산이 4분의 암홀에 플러스 3이죠. 그러면 암홀이 요거 두 개 더한 값이에요. 그렇게 해서 가서 플러스 3을 해서 소매산을 만들어 놓으시고요. 여기에 뒷암홀, 자, 여기에 앞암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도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죠? 저는 34가 나오네요. 66 사이즈입니다.
집 모양 만들어 놓으시고 위에 올리셔서 공식 대입하시면 됩니다. 8분의 암홀, 8분의 암홀 마이너스 1, 8분의 암홀 마이너스 1, 여기는 16분의 암홀 플러스 0.5 해서 점 찍으시고요. 자, 여기 직각이 되게 해서 3분의 1. 똑같아요. 소매 그리는 거 직각이 되게 해서 2분의 1, 직각이 되게 해서 2분의 1, 직각이 되게 해서 2분의 1 해서 S모드자로 물결 칩니다. 자, 이렇게 소매를 그리시고요. 자, 여기에는 소매구는 저는 20cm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34였기 때문에 14가 없어져야 돼요. 자, 그래서 7, 7 없어집니다. 곡자는 이 방향으로 그려주시고요. 자, 얘도 이 방향으로 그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가 20이잖아요. 여기 전체가 20이거든요. 그러면은 18cm를 합니다. 반 접으면은 9cm거든요. 그렇게 해서 폭은 저는 4cm를 했어요. 재단은 20 곱하기 10이라는 얘기거든요. 18에 시접 1, 1, 4cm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4cm죠. 그러면 시접이 1, 1 있어야 되기 때문에 10cm 재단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목 부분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목둘레를 재시면 저는 이렇게 나오네요. 또 여기에서 여기까지 목둘레를 재시면은 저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한 값이 반틈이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목둘레의 2분의 1이기 때문에 요렇게 뒷목과 요렇게 앞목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2분의 1에서 마이너스 저는 4cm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18.5cm거든요. 18.5cm면 전체가 37 곱하기 2 해야지 전체 둘레가 되니까 37에서 시접 2cm씩 더해서 그래서 39에 10cm가 재단입니다. 반폴라 목 부분입니다. 재단하실 때 이렇게 하시고 얘네들 이제 박으실 때 보시면은 여기에 할 때 제가 놓쳤을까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가 중심이에요. 중심이면 뒷중심에 표시를 하시고요. 그러면 이 지금 한 게 이 둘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둘레가 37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뒷중심과 앞중심을 맞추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당연히 얘가 작습니다. 얘네들의 반에서 제가 4cm를 뺀 거기 때문에 여기에 1.5, 여기에 2.5 하면 4죠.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 중심과 여기 중심만 달고 나면 여기에서 여기 반틈에 이 세분이 다르게 갈 수 있어서 이 세분이 균일하게 가기 위해서는 옆목점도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뒷목에서는 마이너스 1.5 하고 앞목에서는 마이너스 2.5 했는 센치의 옆목점을 맞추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론 수업은 끝이 나고요. 봉제법 따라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재단하는 거 사진으로 메이크업 보셨고요. 자, 소매 식서 맞추고 중심을 평행 맞춘 다음 밑에는 1cm 했어요. 여기에는 본천으로 시보리 들어갈 건데 주로 다이마루천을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얘네들을 접어서 박아버리면 아무래도 좀 울어요. 그래서 이제 잘 보이는 쪽에는 되도록이면 시보리처럼 처리를 해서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자, 밑단은 어쩔 수 없이 저는 접어 올려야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앞판 해서 밑단 좀 접어 올릴 수 있도록 작업을 했고, 자, 뒷판, 네, 뒷판 이렇게 했습니다. 아직 목이랑 소매 커프스는 안 한 상태예요. 자, 여기에서 오버록 처리를 같이 들어가는데 봉제 들어갑니다. 자, 실 보시면은 밑실 있죠? 밑실 잘 봅니다. 이렇게 생긴 실이에요. 날라리 실 썼어요. 밑에 실은. 그래서 밑실은 이런 실인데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예, 밑실은 이걸 사용하시고요. 윗실은 그냥 했어요. 자, 그리고 천도 보시면 자, 이렇게 늘어나는, 네, 이렇게 늘어나는 천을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저 소매 통 만들어 놓으시고요. 자, 요렇게 늘어나는 천이다 보니 이렇게 울어요. 다리미 스팀해서 꾹꾹 눌러주시면은 제자리 돌아갑니다. 뒷판에 앞판 어깨 박아서 오버록 치시고 옆선 어깨 박아 오버 치겠습니다.
자, 오버까지 치시고 나면 좀 이렇게 울어요. 자, 그러면 스팀을 먼저 쏘여주고 눌러주세요. 네, 밀면서 다리지 마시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스팀 한번 주고, 네, 이렇게 해서 정리합니다. 자, 소매구 할 건데요. 10cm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9cm로 작업하겠습니다. 4cm 폭, 4cm 폭 할 거니까 10cm에 얘네들은 9cm 할 거니까 20. 자, 커프스는 이렇게 해서 20에 20에 10cm예요. 자, 소매 시접은 뒤쪽으로 보내시고, 네, 봉제합니다. 소매가 1cm씩 작죠? 전체 둘레에 2cm 작아요. 그죠? 소매 시보리 당겨가면서 박으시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오버록 처리합니다. 네, 이렇게 됩니다. 소매가. 여기가 18.5에 1cm, 18.5에 1cm 시접 두시고요. 자, 여기 폭은 10cm입니다. 뒷중심으로 갈 거예요. 네, 여기 하나. 자, 여기 뒷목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시접은, 자, 여기 시접은 뒤로 보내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반폴라가 만들어졌어요. 여기 중심선 있고요. 여기에는 오버 처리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소매 달겠습니다. 소매에 왼쪽 오른쪽 소매 있어요. 자, 얘네들은 왼쪽 소매네요. 여기 시접 뒤로 보내시고요. 소매 시접도 뒤로 갑니다. 네, 여기에 표시 하나 하시고, 자, 여기 어깨에도 표시 하나 하시고, 네, 이렇게 소매 달았고 여기 오버 처리합니다. 자, 여기에 오버 처리했고요. 목도 보시면은 여기에 오버 처리 들어갔고, 저 안쪽에 여기 소매 있죠. 소매 부분에도 오버 처리 다 했고요. 하면서 밑단도 오버 처리를 했는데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옷이다 보니 여기에 이렇게 오버치면서 늘어났어요. 그러면 이렇게 펼쳐서 예쁘게 다려줍니다. 자, 여기도 많이 늘어났는데 눌러주기만 하세요. 스팀 줘서. 네, 요만큼만 2cm 정도만 접어 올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버록 요 위에다가 봉제를 합니다. 오버자리 그 위에 그대로 봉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봉제를 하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우글우글 울어요. 다림질 하겠습니다. 자, 스팀 먼저 하고, 네, 조금씩 펴져요. 많이는 안 되더라도.
네, 이렇게 해서 자, 반폴라 티 완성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